수술 전에 항암방사선, 방사선 치료가 주가 되는 치료인데 종양을 줄여서 수술을 조금 더 쉽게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 직장암 2기, 3기 정도 되는 환자분들이고 특히 수술했을 때 경계선이 확실히 나오지 않으니까 깨끗하게 제거가 되지 않을 것 같은 환자분들, 그리고 직장암 위치가 항문에 너무 가까워서 이제 좀 크기를 줄여서 항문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 분들한테 우선 1차적으로 권유를 하게 됩니다. 사실 초기는 현재까지 우리나라 직장암에서 항암방사선 치료는 원칙적인 치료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전체에서도 마찬가지고 초기 같은 경우는 수술이 1차 치료가 되는 게 맞는데 위치가 항문에서 너무 가까운 분들이고 크기가 작은 경우는 오히려 또 항암방사선 치료를 하고 그게 더 줄어서 치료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 위치가 너무 항문에 가깝다, 연세가 많아서 수술하는데 좀 부담스럽다, 또는 항문 기능이 좀 떨어져 있어서 이게 지금 항문을 살린다고 하더라도 항문이 제대로 기능을 못할 것 같다, 이런 경우에는 초기에도 좀 선택적으로 권유를 드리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.